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키 이걸로 문 닫고 열고 시동 걸고 트렁크 열고 닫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시죠? 맨 위에 문 닫는 거, 두 번째 여는 거, 세 번째 시동 거는 거, 네 번째는 트렁크 열고 닫고 하는 겁니다. 자, 문 한번 열어 볼게요. 지금 잠겨 있으니까. 열리죠? 사이드 미러 펴지죠? 다시 닫고 맨 위에 거. 네. 그리고 시동 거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이 세 번째 거가 시동 거는 건데, 세 번째 거만 길게 누르시면 안 걸려요. 첫 번째 걸 누르고 나서 바로 세 번째 걸로 눌러야 걸립니다. 자, 해볼게요. 첫 번째 거 누르자마자 바로 하셔야 돼요. 누르고 세 번째 거. 네, 소리 들리시죠? 시동 걸렸죠? 네. 스마트 키로 시동을 걸어 놓으면 10분 있으면 자동으로 시동이 꺼집니다. 네, 그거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문이 잠겨 있어요. 스마트 키가 주머니에 있으면은 문이 잠겨 있으니까 안 열릴 거 아니에요, 이게. 그죠? 내가 스마트 키를 주머니에 넣고 있기 때문에 요거 누르시면 열리는 거예요. 요거 네모난 거 있죠? 조그만 거. 이렇게. 그 네모난 게 그래서 있는 겁니다. 스마트 키를 주머니에 이렇게 넣고 계시면 일부러 끼는 필요 없어요. 자, 시동 끄고 또 트렁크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네 번째 거 보이시죠? 차 그림에 대해 트렁크 열려 있는 거 보이시죠? 자, 한번 해볼게요. 열리고 또 길게 네 번째 거 요거 닫히죠? 네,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주머니에 이렇게 넣고 다니시고요. 일부러 차키 운전하러 가실 때 일부러 끼는 필요 없어요. 자, 지금 문 잠그고 제가 주머니에 넣을게요, 키를. 그리고 차에 딱 승차하실 때, 예, 이거 누르고 바로 여시면 됩니다. 이거 네모난 거. 네, 이렇게 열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전에 있는 차들은 키를 꽂아 가지고 막 이렇게 돌렸잖아요. 이건 그런 거 없어요. 몸에 지니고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키는. 그리고 브레이크 발 밟고 시동 걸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빼는 기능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보여드리고요. 이건 급한 게 아니니까 시동을 걸겠습니다. 여기 짧게 이 차는 시동을 걸면 저 앞에 유리 보세요. 내가 일부러 이렇게 차를 이렇게 세워놨어요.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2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세로로 램프가 보이시죠? 이 불을 미등을 다 꺼도, 자, 딴 차들도 이렇게 이게 돌리는 건데 이게 다 끈 거예요. 보세요. Off. 꺼도 저 불은 들어옵니다. 요거를 꼭 하나 아셔야 돼요. 밤에 차 안에서 볼일 보거나 뭐 이렇게 휴대폰 하고 그럴 때 있죠? 시동 걸어 놓고, 겨울엔 추우니까 히터 틀어놓고 그럴 일은 많으실 거예요. 앞에서 밤에 사람들이 걸어오면요, 눈부시다고 막 뭐라고 그래요. 왜 나이트도 안 끄고 저렇게 눈부시게 저러고 있나 그러고 막 뭐라 그런다고요. 자, 그럴 때는 방법이 딱 하나 있습니다. 저도 제일 처음에 몰라가지고 술 취한 아저씨가 막 나한테 시비 걸고 그랬어요. 그래서 막 죄송하다고 그랬죠. 이상하다, 왜 나이트가 안 꺼지지? 정지 상태에서 시동 걸어놓고 앉아 계실 때 안 꺼지거든요. 저게 이거 다 꺼도 안 꺼져요. 자, 이 사이드 브레이크를 당기시면 꺼져요. 사이드 브레이크. 예. 자, 당길게요. 자, 꺼졌죠. 보세요. 그럼 사이드 브레이크 도로 풀어볼게요. 네, 이렇게 켜지잖아요. 이게 낮이라 그렇지 밤에는 엄청 눈이 부셔요. 앞에서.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나이트, 자, 하나만 돌려볼게요. 왼쪽 거 깜빡이 켜는 게 돌리면은 위로 올리면 깜빡이 켜는 거고 내리면 깜빡이 왼쪽 오른쪽인데 돌리는 거 있죠? 여기 돌아가잖아요. 이거 나이트 켜는 겁니다. 보세요. 한번 돌리면 여기 여기 이렇게 돼요. 자, 다 끈 건데도 저건 들어온다고 그랬죠. 한 번만 올릴게, 돌릴게요. 자, 그럼 오토라고 표시가 되죠. 오토라고 표시가 되면 지금은 낮이라 그렇지 밤 되면 자동으로 나이트에 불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토로 놓고 그냥 주행하시면, 자, 오토 이렇게 주행하시면 돼요. 그리고 위로 올리면 이렇게 되고 위에는 나이트가 이렇게 들어오죠. 그리고 밑으로 쿡 내리면 쌍라이트입니다. 네, 이렇게. 네, 쌍라이트는 이게 자동으로 이거 안에 설정해 놓으면 앞에서 차가 올 때 자동으로 꺼집니다. 이렇게 그런 기능이 있고요. 오토에다 놓고 다니세요. 그냥 평상시 때 이렇게 오토 만지지 마시고. 자, 오토에다 놓고 시동 한번 꺼볼게요. 자, 시동 껐어요. 네, 나가죠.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토에 놓으시면은 지금 낮이라 그렇지 나이트 불빛이 비쳐요. 지금 낮이라 자동으로 지금 불이 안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자동으로 감지해서 빛을 불빛에 맞춰서 좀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그러는 거예요. 오토에만 놔두시면 낮이고 밤이고 그냥 다니시면 돼요. 그리고 집에 들어가실 때도 문 잠그고 들어가시면 자동으로 꺼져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오토로만 놓고 다니시면. 그리고 나이트는 그렇고요. 깜빡이는 똑같고요. 밑으로 내리면 좌회전 깜빡이, 위로 올리면 우회전 깜빡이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깜빡이 아셨으니까 나이트 켜고 운행하시면 되겠죠. 뭐 이런 거는 일단은 기초 운행할 때 뭐 그런 것도 아셔야겠지만 급한 대로. 그리고 이제 보통 제일 많이 하는 게 에코예요. 에코 우에 아니 컴포트. 이게 제일 무난하고 제일 많이 하고요. 연비 절감할 땐 이렇게 에코로 놓으시면 돼요. 두 번째 여기 요 스포츠는 막 달리고 싶을 때 하는 거고요. 요 스마트도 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 운전자 취향에 이거 맞춰서 이렇게 좀 움직여주는 거라고. 그러니까 연비 절감하시려면 요거 하시고요. 저 요거 한 10일 탔나? 에코로 한번 계속 타봤어요. 근데 연비도 괜찮고 시내 운전인데 지금 좀 떨어졌네요. 지금 시동 걸어 놓고 있으니까 10일 정도도 나오고 10도 나오고 그래요. 한 10%는 더 연비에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제일 무난하고요. 컴포트. 예, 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좌측 깜빡이 켜면은 저 왼쪽 뒤가 보이잖아요. 계기판으로. 이게 이제 K9의 이 기능이 제일 먼저 도입됐고, 이번에 여기 있는데 이거 좋죠. 있으니까. 여기 어떻게 보는 거냐면 요 밑에 카메라가 있습니다. 요 사이드 미러 밑에 요 카메라가 있어요. 이제 손 보이시죠? 예, 손 보이시잖아요. 여기다 손 놓으니까 카메라가 거기 달려 있어요. 그래서 주차할 때도 거기서도 이렇게 보여주고 그러는 겁니다. 앞에 카메라 있고 여기도 카메라 있고 저 트렁크 뒤쪽에도 카메라가 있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는 센서, 차선 맞춰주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바깥에서. 그러니까 유리 항상 깨끗이 닦아주셔야 돼요. 특히 겨울에 눈 왔을 때 저걸로 차선 맞추고 감지하고 그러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에요. 그리고 여기 위에 이런데, 예? 이런데 뭐 올려놓지 마세요. 여기도 무슨 센서 같은 거 있어요. 잘은 모르지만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요 속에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거를 하나하나 잘 아시고요. 요건 먼저 했던 대로 내가 1번에 기억해 놨으니까 이거 누르면 내 몸에 맞게 딱 움직이는 거예요. 또 한 명 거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 기아 놓을 때는 항상 브레이크 발 밟으셔야 돼요. 브레이크 안 밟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후진 한번 놓아볼게요.
자, 뒤에 이렇게 나옵니다. 화면에. 내가 여기 앉아서 도무지 볼 수가 없는데도 뒤에 카메라, 트렁크 쪽 거의 카메라가 렌즈가 달려있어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옆에는 뭐냐면 위에서 내다본 그림이에요. 주차하기 좋겠죠? 예. 그럼 드라이브로 한번 놔볼게요. 자, 뒤 앞으로. 예. 보이잖아요, 앞이. 이렇게 훤히 보입니다. 예. 이렇게 보이시죠? 내가 위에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면 이런 것도 있어요. 예, 이렇게 보입니다. 이건 또. 그리고 세 번째 거 누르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능이에요. 세 번째 거. 타이어 앞 타이어가 다 보여요. 이게 돌아가죠? 돌리는 거. 그래서 인도 같은 거 내 바짝 붙일 때 타이어 어디 긁히지 않게 바짝 붙이기 좋아요. 여기 그런 겁니다. 네 번째 건 뭐 조절하는 거고요. 여기 뒤 후면이고, 여기 요거 네 번째 요거 누르고 나서 네 번째가 요런 거 나옵니다. 요거 눌러 볼게요. 뒤. 바람 피는 사람들 뒤에 누가 따라오나 안 따라오나 이거 보는 것 같은데요. 예, 그런 겁니다. 농담한 거고요. 자, 그 버튼 누르면 다시 이렇게 되고, 파킹 놓고, 이게 버튼식 기아라 천천히 꼬박꼬박 잘 정확하게 눌러 주셔야 돼요. 브레이크 밟고 정지가 된 상태에서 후진도 놓아야 돼요. 쓰기도 전에 급하게 막 드라이브 놓고 막 이렇게 하시면 차에 무리 갑니다. 굉장히 안 좋아요. 그리고 뭐 이제 앞으로 가고 후진하는 건 다들 뭐 아실 거예요. 이렇게 후진 놓고, 네, 후진 기어 놓으면 벌써 자동으로 이렇게 탁 들어옵니다. 뒤쪽에 보라고. 네, 이러고 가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저 앞에 장애물이 있잖아요. 이제 쇠파이프 같은 거 있죠? 자, 앞으로 한번 제가 바짝 가볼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직접도 이렇게 보고, 여기 보고, 네, 이렇게 표시가 돼요. 조심하라고 이제 경보음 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삐삐삐삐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직 간격이 남았죠? 여기 보세요. 이렇게 보이고, 좀 더 가볼게요. 소리가 달라지죠? 조심하라고.
예, 이런 이제 서야 됩니다. 삐 하면 서려는 겁니다. 예, 빨간불로 바뀌었죠? 빨간색으로. 예. 이게 이럴 때 쓰는 겁니다. 굉장히 좋아요. 예. 다시 후진 놓고 후진 기어 놓으면 바로 자동으로 저렇게 카메라가 뒤로 바뀌어요. 이렇게 굉장히 좋겠죠? 여기서 내다 보이지 않는 차선도 다 보입니다. 이게 굉장히 쓸모 있는 거예요. 대충 일단 이렇게만 하시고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드리다가 다음엔 주행할 때 차가 아무래도 크니까 초보분들은 좀 이렇게 많이 화면상으로도 배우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기아 빼는 방법도 있고, 그러니까 지하 주차장에 세울 때 기아 빼놓고 들어가야 될 때가 있잖아요. 자리가 없어서 차 앞에 가려놓고 가잖아요. 기아 빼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번에 그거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그냥 빼면 안 빠지거든요. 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 두 번째고 다음에 세 번째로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